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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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야, 리바운드 박스.
오케이. 없어. 없어. 오케이.
아, 리바운드 같이 해줘, 현수. 박스 해줘야지. 박스, 박스.
손만, 손만, 손만. 오케이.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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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오케이. 수비 봐, 수비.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손만, 손만 들어, 손만 들어. 나이스, 나이스.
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까비, 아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동걸, 동걸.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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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야, 리바운드 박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잡고, 잡고, 잡고. 잡고. 오케이. Nice, nice. 아, 오케이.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슈팅 봐, 슈팅.
하이, 하이, 하이.
그렇지, 빼주고. 다시 나 back, kick out. 오케이, 오케이. 똥걸 kick out 봐, kick out. 밖으로. 건이 형 kick out 봐, 건이 형. 내려, 내려, 내려.
야, 이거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어, 야, 플레이, 플레이 신경 쓰지 말고. 리바운드, 리바운드. 스크린 갔다, 스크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으세요?
오펜스, 오펜스, 오펜스.
오케이, nice, nice. 건이 형 nice, nice.
리바운드 현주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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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없어. 아까비 아까비. 오케이. 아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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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셋 셋.
올라야 된다.
타임 들을까? 타임 몇 개씩 있어요? 전후반 두 개씩? 타임아웃 할게요. 이거 다음에.
똥거래 바꿔달라는데.
타임아웃 할게요. 타임아웃.
관리하세요.
안 맞아.
형수야, 너 다 자신 있으니까 니한테 다 올리는 거 빼줘.
공을 주고 움직이자. 어, 움직이자.
서로 서로 믿고 하나 둘 셋.
박스, 박스,
수비할 때 말하고 박스하고. 좋아 좋아. 한 골만 들어가면 돼. 한 골만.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아, 없어. 와! <laughs> 없는, 없는 거 아니야? 어? 없는 거 같은데, 통장? Nice, nice. 야, 고정, 고정.
Good, good.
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패스. Back, back.
뒤에 뒤에.
됐어. 세팅해, 세팅해. 오케이. 잡고, 잡고, 잡고. 잡고, 잡고. 살아, 살아났다. 오케이, 오케이. 풀린다, 풀린다.
사이드.
오케이, 됐어, 됐어. 가, 가, 가. 오케이. Good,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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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좋다. 집중, 집중.
돈다, 뒤에 돈다.
집중. 오케이. 슬로우, 슬로우. 셋, 셋, 셋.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셋, 셋, 셋. 일 번 주고, 일 번 주고, 오케이. 어, 고정 잘했어, 잘했어. 아까비, 아까비. 야야, 건영 리드 보게 그대로 맡겨. 계속. 어. 오케이, 화이팅! 가세요. Good shot! Good shot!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Good shot. 잡고 하나 가자. 잡고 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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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케이.
노파울, 노파울.
오케이, 됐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칠 초, 칠 초 돈다.
십이 초야, 십이 초.
십이 초, 십이 초.
메이드 하나, 메이드. 그냥 저걸 못 내려.
오 초 남겨놓고. 아니, 십이 초.
십이.
일 점 이 초 아니야? 일 점 이 초?
일 분 이 초, 일 분 이 초 이거.
일 점 이 초
맞아? 됐어?
이거 일 점 이 초예요. 이거 분이잖아요. 초, 초, 초. 십이 초. 아니.
아니, 스타트 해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일 점 이 초야?
십이 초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점, 점이 두 개잖아.
삼 점, 삼 점
초단위에요. 초단위 맞아요. 일 분 이 초니까. 아니, 씨, 아니, 일 분 이 초 아니에요. 이게 오 점 삼 초야, 이거.
마지막에
몇 초, 몇 초?
십이 초.
야, 우리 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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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플레이, 플레이.
자, 플레이합니다.
더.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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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야, 굴려. 현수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까 동자 골 넣었으니까 됐어.
아, 못하겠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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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